<coughs> 오빠도 단콘 열어줘요. 제가 단콘 열어서 뭐합니까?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제 앨범이 얼마 안 남았어요. 그리고 고민이 있어요. 만들다 보니까 곡이 좀 채워져서 이피로 낼까 말까. 원래는 이피 계획이 없었거든요. 근데 만들고 뭐 이것저것 추려보니까 네 곡에서 다섯 곡 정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피를 낼까 말까, 이피를 내게 되면 피지컬을 발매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차은우가 앨범 내다 이상한 소리 하지 마. 응? 어, 홀린이 hi. Physical 내 이피로 내주세요. 이피래고 이피로 하자. 피지컬 너무 좋아요. 고민해볼게요. 이번 실물 앨범에는 포카 나오죠. 무슨 포카입니까 또. 제가 아이돌도 아니고. 오빠 잘생긴 얼굴 좀 보여주세요. 지금 모델링 팩 하고 있습니다. 폴라로이드라도 음 고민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진짜 너무 잘생겼어요 오빠. 지금 검은 화면밖에 없는데 뭘 잘생겨. 응? 말이 되는 소리 하셔야지. 관리하는 남자 멋지다. 관리를 하는 게 아니고 관리를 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. 오빠 나도 고민이 있어. 무슨 고민이신가요?
목소리가 잘생겼어요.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십시오. 오빠랑 연애하려면 오케이 해. 음, 오늘 하루 뭐 하셨나요? 운동하고 놀았습니다. 미니님 단호한 단호박. 오빠 새벽까지 라방해줘. 지금 새벽인데. 팩 될 쯤에 끌 겁니다. 어, 굉장히 공격적인 아이디를 갖고 계신 분이 들어오셨네요. <laughs> 차마 읽을 순 없겠다. <clears throat> 미니씨 미적분보다 어려워. 음, 전 미적분이 뭔지도 모릅니다. 아니 오빠 목소리만 들어도 섹시한데. 아닙니다. 목소리에 꿀 발랐나 개좋네. 예? 아니 그 목소리 훨씬 좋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. 아니 저 운동하다가 햄스트링 부상 당했어요. 운동은 건강하려고 하는 건데 다치면 어떡합니까? 햄스트링 다치면 진짜 많은 운동을 못할 텐데. 저는 모릅니다. 승민이한테 물어보십시오. 오빠 잠깐이라도 F처럼 말해줘. F처럼 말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죠? 오빠는 그럼 무슨 운동 위주로 하나요? 저 웨이트 합니다. 미니는 그냥 햄스터. 예? <clears throat> 아니 제가 오늘 팔 운동을 했거든요. 아, 너무 힘들어. 하, 오빠 내일은 뭐해요? <clears throat> 저 내일 유엠에프 갑니다.
유엠에프 놀러가요. 뜬금없죠. 미니 자꾸 스타일 너무 좋아요. 오늘도 드라이빙 무한반복해서 들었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빠 내일 데이트하기로 했잖아. <laughs> 그럼 내일 유엠에프로 오십시오. 유엠에프 오면 놀아드립니다. 앨범 스포 좀만 해줘요. 작업실이면은 해드리겠는데 지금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. 집이라서. 진욱이 안녕. 미성년자도 갈 수 있어? 못 가죠. 기차 예약해야겠네. 음. 인천 끝자락에 사는데. 오빠 집 소개해줘요. 싫어요. 내 집은 아무나 볼 수 없지. 하루에 커피 몇 잔 드세요, 미니님? 어... 운동하는 날에는 아예 안 먹어요. 부스터를 따로 먹기 때문에. 지금 침대에 누워있나요? 네, 그렇습니다. 엎드려 있어요. 오빠, 코줌 유튜브에 미니 브이로그 좀 만들어줘. 제가 브이로그 해서 뭘 할 수 있는 게 있나요? 뭐 보여드릴 게 없는데. 한 영상 백 개 올라가면 구십 개는 똑같을걸? 일상이? 운동 갔다 작업실 가는 거? 그리고 다시 집 오는 거? 그 재미없는 걸 올려서 뭐합니까? 사랑해요. 갑자기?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저도. 과제 힘들어요. 힘들어도 악으로 깡으로 버티십시오. 잘생긴 얼굴 보기. 음.
음. 오늘 좀 슬펐는데 오빠 라방 켜서 좀 괜찮아지. 무슨 일로 슬프셨습니까? <clears throat> 민님 멋짐에 애덤 스미스 씨도 보이지 않아서. <laughs> 음, 오케이. 오빠 얼굴 보는 게 나아. 티가 백 퍼센트인가요? 구십 퍼센트 좀 많이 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레온 단콘도 못 가고 미술학원 가서 개슬픔. 음. 다음 기회가 또 있을 겁니다. 어? 이제 팩이 많이 굳은 것 같아요. 이제 떼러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하여튼 앨범은 뭐 어떻게 할지는 빨리 정해서 회사랑 잘 얘기를 해가지고 빠른 시일 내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잘 주무시고. 뭘 착각이야. 안 굳었다니. 이미 지금 다 굳었구만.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안녕히 주무시고 할 일 있으면 빨리 끝내시고 아시겠죠? 저는 갑니다. 빠이요.